자, 이번 영상은 아까 그 localhost에서 실행되는 어, frontend 소스 코드를 실행했을 때 이제 local이란 게 있고 네트워크란 게 있었는데 어? 이 네트워크가 뭐지? 하다가 알게 된 사실들을 간단하게 공유하고자 찍는 영상입니다. 자, 먼저 아까 frontend 이제 이게 React를 사용하고 React Vite, React의 Vite라는 것을 이제 덧씌운 이제 그런 frontend 프로그램인데 어, Vite를 사용하면은 이제 포트 번호가 오일칠삼이 기본이 됩니다. 네, 그래서 여기 포, 보시면은 포트 번호가 둘 다 이제 오일칠삼이고요. 여기 보시면 아까 그 localhost는 위에 있죠. 그리고 밑에는 IP 주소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IP 주소가 네트워크래요. 어, 이게 뭔가 하고 클릭해봤어요. 클릭해보니까 그냥 localhost랑 똑같은 웹사이트가 나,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혹시 이 네트워크가 내 컴퓨터에 있는 네트워크인가? 해서 확인을 해보니까 이렇게 윈도우의 터미널에 ipconfig라는 명령어를 치니까 아, 제 아이피브이포 주소와 똑같습니다. 일구이 점 일육팔 점 일 점 일공이 그리고 이오오 점 이오오 점 이오오 점 영이라는 subnet mask 이렇게 할당이 되어 있었고 제 컴퓨터에 어, 여기서 간단하게 네트워크 기본 지식을 하나 알려드리자면은 IP 주소는 이제 이렇게 팔 비트가 네 개 있는 총 삼십이 비트의 주소인데 이걸 이제 십진수로 변경을 해서 변환을 해서 이렇게 숫자로 나눠 나눠 보여, 보여줍니다. 어, 팔 비트는 최대 어, 영에서 이백오십오까지 어, 이백오십육 개 숫자를 표현하기 때문에 어, 최대 숫자가 이백오십오고요. 여기 보시면 subnet mask가 이오오 점 이오오 점 이오오 점 영이죠. 그러면은 일이 첫 번째부터 팔, 십육, 이십사 번째까지 이제 일일일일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기가 이제 일로 돼 있는 부분들이 네트워크 부분, 나머지 뒷부분이 이제 영으로 되는 부분들이 호스트 부분입니다. 그럼 이제 네트워크 부분이 똑같으면 네트워크 부분으로 이제 이 IP 주소의 네트워크 주소를 딱 찾았을 때 이 네트워크 주소가 똑같은 네트워크들은 이제 같은 네트워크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일구이 점 일육팔 점 일까지가 이제 같은 네트워크고 이제 그 뒤에 지금 여기 보시면 컴퓨터는 점 일공이인데 만약에 이게 점 일공일, 뭐 점 백 이렇게 돼 있으면은 여기는 이제 호스트 부분이기 때문에 같은 네트워크 안에 있는 다른 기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게 일단 IP 주소에 대한 간단한 지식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아이피 주소를 가지고 이제 아 그러면 이제 내 핸드폰에서 한번 가봐야겠다. 내 핸드폰은 다른 기기니까 여기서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겠다 하고 내 제 컴퓨터에서는 일단 frontend 코드를 실행시키고 그 다음에 여기서 나온 주소로 제, 컴, 제 핸드폰으로 접속을 해봤습니다. 근데 왼쪽과 오른쪽이 다르죠? 여기서 뭐가 다른지 보이시나요? 바로 와이파이와 엘티이의 차이입니다. 와이파이를 사용한 이제 왼쪽의 화면은 컴퓨터와 같은 네트워크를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화면이 잘 나오는 거고, 엘티이를 썼을 때는 이제 이게 완전 다른 네트워크이기 때문에 접속이 안 되는 겁니다. 이렇게 어, 컴퓨터와 휴대폰 다른 기기지만 같은 네트워크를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접속이 가능한 거죠. 여러분도 이제 앞으로 이런 식으로 같은 네트워크 또는 이제 같은 도메인에 접속하는 그런 사이트를 만들 겁니다. 어, 앞으로 어떤 사이트를 만들지 모르겠지만 어, 이, 이 사이트는 이제 하나의 아이피 주소를 가지고 있고 이 아이피 주소에 여러 기기에 접속을 하는 것이죠. 그럼 이제 우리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는 그런 사이트를 만드는 겁니다. 자, 이거를 좀 더 파악하기 위해서 네이버를 통해서 이제 내 아이피라고 검색을 하면은 어, 제 컴퓨터 또는 핸드폰의 아이피 주소가 나오는데요. 어, 왼쪽은 컴퓨터입니다. 맨 왼쪽에 있는 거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핸드폰인데 와이파이로 연결한 핸드폰이고, 이제 세 번째는 엘티이로 연결한 핸드폰입니다. 근데 보시면은 컴퓨터와 와이파이는 똑같죠. 아이피 주소가, 아이피 주소가. 근데 이제 마지막은 다릅니다. 어, 왼쪽은 일이오 점 땡 점 땡 점 이로 똑같고 오른쪽은 아예 다르죠. 어, 근데 왼쪽은 똑같은 걸 알겠는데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화면에 일구이 점 일육팔 이거랑 주소가 다릅니다. 그 이유는 이제 이 이전에 화면에서 보여드렸던 이 아이피 주소는 이 아이피 주소는 이제 사설 네트워크망입니다. 사설 아이피 주소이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것이고, 이것은 네이버에서 내 컴퓨터로 들어오는 아이피 주소입니다. 이것은 공공 아이피 그런 네트워크 통해서 들어오는 것이기 때문에 이 공공과 사설의 차이로 아이피, 아이피 주소가 다른 겁니다.
어, 여기서 또 뭐 엔에이티나 뭐 여러 개념들이 또 있는데 이것들은 각자 한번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뭐 NAT, DHCP 이런 프로토콜에 대해서, 이런 네트워크 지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시고 오늘 영상은 이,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